규정에 어두운 한인업주들을 상대로 공익소송이 잇따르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한인단체들은 세미나를 개최하고 예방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장애인 통행법 규정이나 노동법을 잘 모르는 한인 업주들은 소송에 쉽게 노출돼 있습니다.
만 오천 불을 안 주면 일 원 한 장 그 빼줄 수 없다. 합의를 못 봐주겠다. 그래가지고 그 파킹장, 그 핸디캡, 그 그래서 그, 이- 그 규정대로 팻말을 붙이고.
가주 한미식품상협회와 미주한인 봉제협회는 에이디에이 공익소송과 노동법으로 회원들의 피해가 늘고 있는 것으로 관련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식품상협회의 문제는 업주들이 장애인 전용 주차장 규정을 잘 모르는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지금도 아직 공익소송을 당하는 그 한인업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로 어, parking lot에 그림이 잘못 그려져 있고 사인이 부착되지 않고 그 cash register의 높이가 현재의 삼십육 피트를 삼십이 피트가 돼야 됩니다.
봉제협회는 종업원 상해보험 부담과 직원들의 상해보험 청구가 늘고 있고 여기에 업체 간의 가격 경쟁으로 물건을 저가로 공급하고 있어 어려움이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시간 그 타임 워크을 제대로 저기 어 줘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못하는 적 못하는 업체들도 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그게 이제 그게 제일 어려움을 겪는 어 그죠, 노동법을 지키는 게 제일 어려움을 겪고 있죠.
장애인 주차 공간 규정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이 인치가 늘어났고 칠월부터 주 삼십 시간 일하는 종업원에게도 한 해 삼 일간의 유급 휴가를 제공해야 한다며 이를 숙지할 것이 당부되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 공익소송은 연방법과 캘리포니아법을 적용해 소송하고 있어 건물주와 리스한 업주가 함께 소송을 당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공익소송 같은 경우는요, property 그 비즈니스 그, 그 장소를 가보지도 않고 그냥 구글 맵으로 봐가지고요, 그냥 lawsuit을 하고 있어요. 얘네들은 하나의 enterprise를 운영하고 있어요. 한 장애자가 아, 몇백 개씩 갖고 있습니다. 케이스.
공익소송의 경우 장애인과 변호사가 공조해 소송을 하는 경우도 있는 만큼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업주가 장애인 소송 법안과 노동법 소송을 피하기 위해선 이를 숙지하고 규정 준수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